안녕하십니까. 시간이 좀 남아서 하늘도 좀 보여드리고, 오늘이 십이월 며칠이더라? 십이월 십일일인가 십이일인가? 제가 날짜 개념이 없어요. <laughs> 뭐 출퇴근을 안 하니까 오늘 무슨 요일이지? 화요일인가? 아니, 뭐 요일 개념도 별로 없어. 아, 화요일이다, 화요일. 오늘 십이일이다. 내일, 내일이 기말고사 마지막이니까 내일 기말고사 치면 이제 일 학기 방학 들어가고 한동안 이제 한동안 또 띵가띵가 놉니다. 십이월인데 날씨가 되게 좋아요. 오늘 낮에는 한 이십팔 도? 근데 바람이 시원해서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딱 좋아. 예. 근데 자외선은 좀 있고. 지금 여기서 왜 찍고 있냐면 저기 오른쪽에 큰 건물 있지 않습니까? 노란색 건물. 저기가 경찰서거든요. 옥수가 경찰서 갔어. 나쁜 짓 해서 간 게 아니고 <laughs> 뭐 좀 등록하러 갔어요. 예. 그래서 등록하러 갔는데 이 음료수를 하나 주고 가더라고. 이 음료수를. 이거는 오래 걸린다는 거잖아. 그래서 뭐 구글 뉴스 좀 보다가 아, 시간이 잘 안 가. 그래서 하나 찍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중국차 중국차 어제 이제 찍은 이유는 댓글에다가 중국차 얘기 좀 해달래요. 타보니까 어떻냐. 그래서 제가 어제 느낀 소감을 좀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제 근데 가격을 얘기 안 했더라고. 가격하고 오늘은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일단 색깔은 뭐 흰색, 일단 한국 사람들은 흰색, 검은색, 회색 많이 타는데 베트남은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도 많이 탑니다. 그래서 전혀 뭐 저는 노란색 좋아해요. 옛날에도 그 현대 벨로스터 노란색, 아 진짜 마음에 들었어. 벨로스터 살까 하다, 하다 살까 하다가 사람들이 사지 마라 사지 마라 해갖고 엘에프 소나타를 샀지. 처음에는 저도 현대 벨로스터 노란색을 사고 싶었어. 지금도 사고 싶어. <laughs> 에. 아니에요, 그냥 만족해요. 자, 외관은 이렇습니다. 외관은 진짜 잘 빠졌어요. 어디서 디자인은 어디서 막 카피해서 갖다 붙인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디자인도 예쁘고 뭐 성능도 괜찮아요. 차, 차 잘 달리고 주행 편의 기능도 많고, 음, 저는 뭐 일단은 시승해 보니까 차가 부드럽고 좋더라고. 이 싼 차 중에서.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오토 홀드 기능 때문에 산 것도 있고, 가격을 좀 얘기하자면 이게 포드 건데 이거 옛날 거야. 옛날 거라서 이거는 잘 모르겠고, 저, 저 건너편에 있는 게 현대차 같은데요. 현대차, 현대차 뭐지? 아반떼인가? 아, 아반떼요. 저게 이 차보다 비쌉니다. 이 차는 제가 살 때는 오억 팔천만 동이었는데 프로모션을 많이 하더라고. 십 퍼센트 받았어요. 그래서 오억 팔, 오억 팔천에서 십 퍼센트 바-, 빼면은 한 오억 한 이, 삼천 되죠, 그죠? 오억 이, 삼천으로 샀고, 근데 저 아반떼가 저게 비싸요. 육억이 넘어가. 풀옵션으로 하면 한 칠억, 팔억 할걸요? 비싸. 어, 이 차는 구형이라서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저게 이제 흰차 저게 마츠다 투, 마츠다 투도, 마츠다 쓰리가 예쁜데 투는 싸요. 그래도 마츠다 투가 싸도 얘보다 얘랑 가격이 비슷해. 그럼 이 차가 더 크고 예쁜데 마츠다 투는 작거든요. 오, 옥수 왔다. 옥수 와서 영상 더 못 찍어. <laughs> 옥수 와버렸다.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은 가격, 가격이 오억 팔천만 동에서 좀 프로모션을 많이 합니다. 끝! 뭐 일 보다가 좀 늦었습니다. 영상은 마무리 해야 되겠지요? 여기는 뭐 아직 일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용돌이가 보이는 한강 근처에서 일 좀 보다가 영상을 좀 마무리하고 싶어서 아까 차 가격은 얘기했고, 그리고 중국차 얘기 나온 김에 조금 더 또 딴 데로 새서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인버스에 투자했다가 <laughs> 결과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손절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아닌 거, 아닌 건 아닌 거야. 떨어지길 바랬지만, 아니, 너무 고평가가 돼 있길래 떨어지길 바랬는데 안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거는 제가 선택한 거고 제가 책임지면 되는 거고. 그래서 손절했습니다. 손절하고 리튬을 사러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나왔습니다. 이게 팔라듐도 있거든요. 팔라듐 인버스도 있거든요. 팔라듐이 이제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이제 내연기관 시대가 지면서 팔라듐 가격이 엄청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라듐 인버스 etf도 엄청 올랐어요. 지금 신고가예요. 근데 못 사. 거래량이 없어서. 응, 그러니까 뭐 작은 돈으로는 살 수 있어요. 리튬도 마찬가지야. 리튬 etf도 시드가 한 칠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쉽게 살 수 있고 쉽게 나올 수 있어. 근데 시드가 커지면 이게 유통 물량이 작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엘피가 푸는 물량이 작아요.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도 막 붙어야 되는데 리튬 이티에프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다 나왔어요. 나오고 그럼 어딜 들어가지 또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딜 들어가지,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일단은 나스닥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라갖고 어, 그러니까 오를 거는 얼마 안 보이, 안 보여. 근데 떨어질 거는 많이 보여. <laughs> 무섭더라고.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고, 한국은 지금 코스피가 한 이천오백인데 한국은 항상 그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테슬라 떨어지면 이차전지 박살나고, 반도체 미국 나스닥에 뭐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 날라가면 또 반도체 날라가고, 미국 완전히 미국의 미국 이부리그를 해야 되나? 뭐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스닥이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국 시장에 투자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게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인가? 뭐 있습니다. 제가 비와이디 주식을 계속 모니터하고 있었거든요. 모니터한 지는 한 몇 주 아니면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비와이디가 계속 빠지더라고. 오십이 주 신고, 신저가, 오십이 주 신저가 매일 알람이 왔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오십이 주 신저가가 이제 알람이 안 와. 조금씩 오르, 조금씩 이제 오르려고 하더라고. 바닥을 다지는 것 같아요. 최근에 홍콩도 박살났지, 중국도 박살났지. 차라리 그 뭐 위로 상승하고 있는 지금 끝을 보고 끝을 <laughs> 막 어디가 끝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끝날 것 같은 분위기, 에? 박살날 것 같은, 부러질 것 같은 나스닥보다는 많이 빠진 홍콩이나 중국이 낫지 않나. 뭐 설마 중국 정부에서 전기차 산업을 그냥 가만히 둘까? 아니면 중국 정부에서 중국, 중국 피에프 부동산 그걸 가만히 둘까? 뭐 이래저래 너무 싸서, 너무 싸서 좀 안전빵으로 오늘 몰빵했습니다. 또 어, 차이나 전기차에 몰빵했으니까 너무 싸요. 어, 싸서 기회다 싶어서 뭐 이제 몰라. 이제 이제 버틸 거야. 돈 생길 때마다 그냥, 응? 계속 넣을 거야 그냥. 뭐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뭐 또 불이 붙으면, 올해는 불이 안 붙을 수도 있지만 내년에 불 붙기를 바라면서, 뭐 중국 경기가 다시 살아나길 바라면서, 뭐 중국차 얘기하다 보니까 뭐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여튼 오늘의 영상의 결론은 중국차 괜찮고 외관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아요. 어, 그리고 제가 중국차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전기차는 중국이 대세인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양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한국차가 전기차를 싹 쓸고 K배터리가 전 세계를 싹 쓸면 좋겠지만 일단은 중국하고 한번 붙어봐야 돼요. 그리고 저도 K배터리 투자하고 싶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고평가돼 있어. 너무 고평가돼 있어서 만약에 에코프로가 싸다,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말도 안 되게 싸다, 지금 빅 세일 중이다, 너무 많이 빠졌다, 과도, 어? 과도하게 빠졌다, 뭐 이렇게 평가절하돼 있다, 이런 말이 나왔으면은 어, 너무 싼데 해서 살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미래가 뭐 미래 이피에스가 올라간다, 미래를 보고 너무 많이 땡겨왔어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지금 미래를 보고 이피에스를 너무 많이 땡겨왔는데 그게 이제 예상대로 공장 증설이 잘 되고 배터리가 잘 팔리고 이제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잘 나오면 괜찮은데, 최근 분기 영업이익을 보면은 매출을 보면은 매출은 그나마 괜찮아요. 버티는데 영업이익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 그러면 이게 주가가 부러질 수 있거든요. 실적 발표 나면 영업이익이 뭐 이제 십 퍼센트도 안 나와요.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나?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그, 그거를 이제 피이알이랑 이제 예상 피이알을 계산해봐도 아무리 높게 줘도 고평가라 이 말이지. 물론 뭐 주식은 주식이 피이알로 뭐 되면은 다 돈 벌게요. 그죠? 주식은 수급입니다. 수급. 돈이 들어오면 장땡이에요. 물론 우리 지금 한국 투자자들이 배터리에 몰빵 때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수급으로 버티는데 그 수급이 언제까지 갈까 의심되는 거지요. 어. 물론 우리 한국 사람들이 돈이 많아서 배터리 계속 사. 그냥 막, 어? 돈 생길 때마다 막 퍼부어. 뭐 지금 손해가 나지만 나중에 나중을 위해서, 어? 퍼붓다 보면은 내가 승리한다 해서 계속 퍼부으면은 수급이 이깁니다. 어. 옛날에 미국의 게임스탑 그 말도 안 되는 주식 그 수급으로 작살 한번, 아니 그러니까 위로 작살 냈잖아요. 완전 난리 났었잖아요. 그게 다 수급의 힘이거든. 수급을 무시할 수 없지만 근데 그거를 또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K배터리를 사주시는 형님들이 안 사주면 못 잘 거예요. 어, 조금 올랐을 때 다 팔아버리면 못 잘 거야.
그래서 그냥 안전빵으로 지금 중국 주식 너무 싸서 중국 주식에 몰빵했습니다. 중국 전기차, 전기차 섹터에 몰빵했습니다. 그리고 etf에 잘 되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예. 더 하락하면 또 어쩔 수 없는 거고. <laughs> 예? 자꾸 돈 벌어서 주식에 다 까먹고 어, 뭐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일단은 그 인버스 때문에 어, 제가 벌어놓았던 거 거의 뭐 퉁쳤어요. <laughs> 이제 새로, 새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 새 출발 뭐 잘 되겠지 뭐. 뭐 있습니까? 뭐 인생 뭐 있습니까? 뭐 제가 오르라고 한다고 해서 오르는 것도 아니고 제가 내리라고 해서 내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맞아, 맞잖아요. 제가 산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라는, 오른 것도 아니고 제가 인버스 샀다고 해서 뭐 내려라 내려라 해서 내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다 타이밍이 맞아야 되고 뭐 어떻게 되겠지요. 자, 오늘 영상은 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